자, 그러면 지금부터 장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이제 그 제품을 확인을 하시고, 어, 제가 검수는 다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거예요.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품에 문제가 없는지, 뭐 실밥이나 가죽이 찢어진 부분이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구성품도 확인을 해보세요. 예, 헤라, 실, 양면 테이프, 바늘 이렇게 돼 있는데, 실이 본인이 주문한 색깔이 맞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개봉을 해주세요. 만약에 본인이 주문한 색깔이 아니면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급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자, 지금 날이 좀 추워요. 그래서 히터를 좀 틀어서 좀 따뜻한 환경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 가죽이 잘 늘어나서 어, 부드럽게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얼은 상태에서 하면 쉽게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히터를 틀어서 따뜻한 환경을 맞춰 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이 핸들 밑에 아래 이 여섯 시 방향의 스포크가 이거하고 딱 맞아야 돼요. 이 보시면은 요거는 뒤, 안 맞죠? 이렇게 앞에 대봤을 때. 예, 맞지 않는 거는 뒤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앞이 될 건데 딱 대보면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앞이고 이렇게 감아져서 뒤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방향 파악하셨으면 이거를 씌우고 홀을 맞춰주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씌우면 천연 소가죽이기 때문에 이 안에 이 부분이 어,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다 보니까 인조가죽 같은 경우는 여기 코팅이 돼 있어서 그냥 붙여도 미끄럽지가 않은데, 천연 가죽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코팅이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미끄럽습니다. 이렇게 대보면. 그래서 이게 고정이 될 수 있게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셔야 되는데, 어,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보시면 넓은 쪽에 한 줄, 한 줄, 한 줄 붙이시고 전체적으로 다 붙여주세요. 예, 붙여주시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는 잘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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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장착 준비를 먼저 하시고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면 테이프부터 작업을 할게요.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를 다 붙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넓은 면에는 이렇게 길다랗게 붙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끝부분, 예, 엣지 부분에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야 이 핸들 부분에 감싸고 들어갈 때 어, 핏이 순정핏처럼 좀 좋게 고정이 되거든요. 이 작업을 안 하시고 붙이면 나중에 핸들 돌릴 때 같이 미끄러집니다. 예. 번거롭고 귀찮더라도 꼭 이렇게 붙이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씌우는데도 노하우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가죽을 뒤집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스포크 위치 확인하시고요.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시면 이 스포크 아래에 이렇게 대시는 게 아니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위로, 예, 이런 식으로 감싸주십니다. 자, 그래야 이게 나중에 이 헤, 헤라로 밀어서 이 안쪽까지 마감을 칠 수가 있거든요. 요런 식이 되겠죠. 네. 그러고 나서 체크를 하시고 뗀 다음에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 좀 부드럽게, 예, 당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자, 한쪽 방면으로 힘 주면 분명 이거 가죽이기 때문에 끊어집니다. 예, 양쪽으로 잘 한 번에 하셔야 돼요. 틀어지면 힘들어요. 이거 맞춰야, 잘 맞춰야 이쁘게 나오거든요. 예, 될 때까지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맞출 때 또 힌트가 이쪽 이 스포크 라인에 열한 시와 한 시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 이 홈을 감싸보고 이렇게, 예, 딱 맞죠? 이 홈이 이렇게 맞게 잡아주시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예, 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이 맞았다고 해서 감아버리면 또 이쪽이 안 맞아요. 예, 보이시면 스포크가 안 맞죠? 양쪽 다 확인하시고 맞추셔야 됩니다. 자, 얼추 이쯤 될 것 같네요. 네. 자, 이렇게 감싸보고, 예, 성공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스포크의 위치가 딱 맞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맞고요. 네, 이쪽 맞고, 이 보시면은 이 라인에 딱 맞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로 살짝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 이 나중에 마감을 안으로 말아 넣어서 깨끗한 핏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쪽도 맞고요. 자, 이쪽도 보시면, 네, 이쪽도 맞고요. 자, 아래 하단도, 자, 맞습니다. 딱 맞네요. 자, 이제 바느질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자, 바늘을 보시면은 이렇게 뾰족한 바늘과 뭉툭한 바늘이 있는데, 이 뾰족한 바늘을 쓰게 되면 이 가죽에 스크래치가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뭉툭한 바늘만 쓰는 걸로 하시고, 자, 실을 쓰실 때는 길이가, 자, 이 아래 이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길이가, 자, 요렇게 한 뼘이라고 했을 때 여유분까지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실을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는데, 실, 여-, 여러분 진짜 제가 해봤는데 많이 남아요. 예, 꼭 여유있게 하세요. 짧게 하면 중간에 끊기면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실은 항상 여유있게 준비를 해서, 예, 요 정도 길이 나오겠네요. 하시고, 자, 바늘에 실을 꼽으신 다음에, 잘 나오나요? 네, 요 정도 잡고 끝부분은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묶여진 실을, 자, 보시면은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자, 이 시작 부분, 이 첫 번째 구멍 있잖아요. 이 실밥에서 요 구멍의 아랫부분에서 올라옵니다. 여기 이렇게 홀이 있잖아요. 실이 올라온 홀에 이렇게 딱 넣으시면 딱 들어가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뒤쪽에 실, 요 구멍 똑같이 첫 번째 시작 부분에 꼽아줍니다. 자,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이 칸이 있을 거예요. 한 칸씩만 이렇게 한 칸, 그 다음은 한 칸 띄고 그 다음 한 칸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 한 칸을 먹어줍니다. 예, 먹었으면 당기세요. 자, 이때까지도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자, 한 칸 당겼으면 반대도 똑같은 위치에 물어주고, 예. 자, 자, 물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디일까요? 자, 한 칸 띄고 이쪽이겠죠? 자, 이쪽에 물어줍니다. 자, 이제부터 힘을 좀 주시면서, 예, 텐션을 주시고 이렇게 하면 당겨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바느질을 이어가시면 안 되고 헤라로 마감을 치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동봉되어 있는 헤라를 아랫부분, 이 센터 부분을 넣고 제껴서 올려줍니다. 그럼 핸들이 빠져요. 자, 보이시죠? 빠진 거 보이시죠? 부러지는 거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가죽을 밀어 넣는데 가죽을 이 상태에서 그냥 넣으면 천연 소가죽이기 때문에 찢어져요. 네, 부드럽게 말아줍니다. 아, 뭐 별거 없죠? 진짜 순조롭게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자, 이쪽 부분도 아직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밀어주고 다시 고정을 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텐션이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텐션이 잡혔기 때문에 이제부터 바느질을 쭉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한 칸 한 칸씩 하시는 건데 이쪽 한 칸의 바느질이 완료가 됐으면 네, 텐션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텐션 작업은 이 바느질한 부분에 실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양쪽에 이 가죽이 오므라들면서 텐션에 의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을 당겨서 단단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텐션 작업을 꼭 해줍니다. 자, 앞쪽에서 작업이 다 되셨으면 이렇게 뒤쪽도 마감을 해줘야 이쁘게 되는데요. 어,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서 어, 헤라로 핸들 뒷부분도 가죽을 잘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막 밀어넣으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예, 자리 잘 맞춰서 이렇게 헤라로 꼭꼭 눌러주시면 틈이 있으니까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쁘게, 자, 그럼 마감이 되겠죠. 예. 이쪽 안쪽에도 양면 테이프 붙여야 이 핸들에서 자리를 딱 편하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예. 자리가 잘 잡힐 수 있도록 양면 테이프 꼭 미리 준비해줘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한쪽 부분 작업이 끝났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날이 좀 추워서 가죽이 울어서 그래요. 네, 이런 부분은 어, 좀 시간이 지나고 히터를 좀 틀어서 좀 따뜻하게 해주시면 어, 나중엔 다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